하나님의 말씀을들리게하라. 창세기 35장 16절에서 29절 강해. 라헬의 고통과 죽음이 의미하는 것은? 지난 시간에는 창세기 35장 전반부를 통하여 야곱이 세겜을 떠나 베델로 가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이곳 베델에서 야곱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과 언약관계로 확실하게 들어가는 그러한 장면을 보았습니다. 창세기 35장을 통하여 우리는 언약관계가 무엇인가 이것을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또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은 무엇인가 이것도 좀 더 확실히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선 이 언약관계가 맺어지기 전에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먼저 형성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계약관계는 인격적인 관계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타종교 또는 우상은 계약적 관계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하면 그 신도 무엇인가를 나에게 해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행위가 기준이 됩니다. 신에게 물질과 정성을 드리고 고행을 하고 선행을 하고 여러 가지 종교 행위를 해야 되는 것이죠. 이 종교 행위를 통해서 소원도 빌고 신의 노여움도 풀고 구원도 받게 됩니다. 이러한 계약적 관계에는 의무와 그에 따르는 보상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신과의 살아있는 인격적인 관계가 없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기독교도 행위는 있습니다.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헌금하고 봉사하고 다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독교는 계약 관계가 아니라 언약 관계입니다. 언약 관계의 특징은 신은 누구이고 사람은 누구이다. 이렇게 그 정의가 먼저 시작이 됩니다. 즉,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이렇게 정의가 되고 사람은 하나님께 어떤 존재가 된다. 이것이 정의가 됩니다. 창세기 35장의 예를 들어서 보면 11절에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정의합니다. 또 야곱은 10절에 이스라엘이라고 정의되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십니다. 즉 서로가 서로의 이름을 부르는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집니다. 11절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렇게 축복하십니다. 열매 맺고 수적으로 늘어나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한 나라, 즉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나오고 나라들의 모임이 나올 것이며 왕들이 너희 후손 중에서 나올 것이다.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또 미래를 약속해 주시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때로는 사람도 의무조항을 따라야 합니다. 창세기 35장에서는 그 의무조항은 없습니다. 율법이나 하나님의 명령이 의무조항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관계의 특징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언약과 계약도 약속과 의무조항이 있습니다. 계약관계와 다른 것은 그 약속과 의무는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마치 결혼과도 비슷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사랑하니까 결혼합니다. 다른 조건은 없습니다. 결혼을 통하여 남자는 남편이 되고 여자는 아내가 됩니다. 한 인격체가 새롭게 남편과 아내로 이렇게 정의되는 것이죠. 그리고 의무조항이 나타납니다. 언제나 남편과 아내만 사랑하겠다 이렇게 맹세하고 서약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나름대로의 규범도 있고 의무사항도 있는 것입니다. 이 결혼 생활의 규범과 의무는 사랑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지켜집니다. 부부가 서로 사랑하면 이러한 규범과 의무가 자연스럽게 또 자발적으로 그 의무사항을 행위로 지켜지는 것이죠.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는 마치 이러한 결혼과 같은 언약 관계입니다. 때문에 성경에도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결혼 관계의 예로 많이 보여줍니다. 그것이 호세아서죠. 이 언약 관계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새롭게 정의하는 인격적인 관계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언약 관계가 무엇인지 잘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기독교의 기본적인 개념인데 많은 성도님들이 관심이 없고 또 목사님들도 관심이 없어서 잘 모르시거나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언약 관계를 이해하면 성경의 많은 부분이 아주 새롭게 보이실 것입니다. 어쩌면 그래서 제 성경 강해가 좀 특이하다, 처음 듣는 관점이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은가 봅니다. 우리가 성경이라고 말하는 신약과 구약, 이것은 옛 언약, 새 언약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성경이 언약인데 언약에 대한 개념이 없이 우리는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상 섬기듯 계약 관계로 이해하는 안타까운 현실이 나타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주변에 알려주십시오. 목사님들이 설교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라도 이렇게 설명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창세기 35장 전반부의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16절부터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이렇게 다시 확립하고 베델을 떠나서 아버지 이삭이 있는 최종 목적지인 헤브론으로 가게 됩니다. 이 여정에서 라헬이 해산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난산이 되었고 매우 큰 고통 가운데 아들을 낳게 되지만 그로 인하여 죽게 됩니다. 이때 낳은 아들을 베노니라고 불렀습니다. 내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이죠. 그렇지만 아버지 야곱은 비슷한 발음으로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들이라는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라헬은 베들레헴에서 장사되고 그곳에 묻힙니다. 그래서인지 모르지만 많은 목사님들은 라헬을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헬은 이쁘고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했지만 욕심이 많고 시기와 질투도 많으며 우상을 훔치고 아들의 이름도 내 슬픔의 아들이라고 아주 이기적으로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많은 주석, 성경 주석에도 이러한 부정적인 의미로 좋은 평가를 내리고 있지 않습니다. 라헬뿐만이 아니라 하와, 사라, 리브가 등 창세기에 나오는 여러 여인의 평가는 그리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기회가 되면 직접 한번 찾아보시고 검색해 보십시오. 긍정적인 면도 나오긴 하지만 대부분의 평가는 부정적인 것이 더 많습니다. 라헬 자신은 고통의 순간으로 슬픔의 아들이라고 표현했을 수 있지만 평생 슬픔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그 아들에게는 너무나 가혹한 짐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성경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너무 엉뚱한 방향으로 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라헬의 고통과 죽음은, 그리고 아들을 낳은 이 사건이 성경에서 얼마나 중요하게, 얼마나 중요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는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라헬이 자신의 소중한 아들을 낳은 장소는 베들레헴이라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라헬이 장사되고 20절에 보면 묘비도 세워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베들레헴의 하나님은 아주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이 베들레헴에 좀 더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베들레헴은 라헬이 고통 가운데 소중한 아들을 낳은 장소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한번 제 설명을 들어보십시오. 사무엘상 17장 12절에 보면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 하는 사람의 아들이었는데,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베들레헴 출신이라는 것이죠. 베들레헴은 다윗 왕의 고향이 됩니다. 또 다윗이 기름을 부음 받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미가 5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가 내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베들레헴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가 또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분의 근원은 산고, 즉 아득한 옛날이라는 말이고 태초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야 하는데 개역개정의 한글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태초부터 계셨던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마태복음 2장 2절에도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태어난 곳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아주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다윗과 예수님이 태어난 장소가 바로 라헬과 깊은 관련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인데 아직도 잘 모르시겠죠? 좀 더 말씀드리면 큰 의미는 라헬과 베들레헴은 메시아 예수님과 깊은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예레미야 31장 15절에 예언이 되어 있는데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좀 더 설명드리면 이스라엘의 파멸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스라엘이 파멸당할 때 마치 라헬이 자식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처럼 아주 슬픈 애곡이고 또 고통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라헬 자신이 얼마나 원했던 아들이었습니까? 그 아들을 이렇게 힘들게 난산으로 고통받으면서 낳게 됐는데 이제 곧 죽게 되는 이 창세기 35장의 사건을 빗대어서 이스라엘의 파멸과 고통을 예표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죠. 그리고 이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8절에서 다시 한번 인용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다라는 소식을 들은 헤롯 왕이 자신의 왕권에 위협이 되는 예수님을 찾아 죽이기 위해서 베들레헴과 그 지역에 태어난 2살 아래의 모든 남자아이들을 죽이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사건 때문에 자식을 잃고 애곡하는 수많은 엄마들의 고통과 아픔이 마치 라헬의 고통과 아픔처럼 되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라헬이 베들레헴에서 겪은 고통과 슬픔은 라헬 개인이 겪은 고통과 슬픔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예언이 함축적으로 녹아있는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라헬이 베들레헴에서 겪은 고통과 슬픔을 다시 한번 크게 세 가지 의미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구약에서는 예레미야 31장 15절의 말씀처럼 이스라엘의 심판과 멸망의 고통과 슬픔을 라헬의 고통으로 이렇게 예언한 것이죠. 두 번째, 이렇게 멸망당한 이스라엘은 라헬처럼 오랜 기간 동안 그토록 원하는 아들, 즉 구원자 메시아를 기다리는 해산의 고통을 겪게 된다. 이것으로 묘사됩니다. 세 번째, 신약에서 예수님을 죽이려는 헤롯 왕이 베들레헴 지역의 모든 어린아이들을 살인한 그 고통과 슬픔의 예표로서 이렇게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에게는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다시 오실 메시아 예수님을 기다리는 고통과 슬픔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돌아오시면 모든 고통과 눈물을 씻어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라헬의 산고의 고통은 단순히 라헬이 아들을 낳다 고통을 당하여 죽었다, 이러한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고통은 베들레헴에서 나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고통이고 이스라엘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고통이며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고통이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예언을 남기고 라헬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야곱은 라헬의 묘비를 세우고 그곳을 떠나 에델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루벤이 아버지 첩 빌하와 동침을 했다. 이렇게 22절에 아주 짤막하게 사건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구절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 구절에서는 야곱의 아들들을 나열하고 말해줍니다. 이렇게 아주 짧고 뜬금없이 루벤의 과오가 나타난 이유는 앞으로의 장자권의 축복을 말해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 사건 때문에 루벤은 장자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다음 장자권의 계승자는 순차적으로 보면 시므온과 레위의 차례인데, 하지만 이전 장에서 시므온과 레위는 할례를 이용한 복수를 했기 때문에 아버지의 저주를 받고 이들 또한 장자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아들 순서를 보면 바로 유다가 나타납니다. 때문에 레아의 아들들 중에서 장자권을 갖게 되는 사람은 유다가 되는 것이죠. 이 때문에 갑자기 22절에 루벤의 과오가 아주 간략하게 나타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24절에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아의 장자 유다와 라헬의 장자 요셉이 장자권을 이어받고 이제 앞으로 성경 이야기의 주인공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유다의 자손에서 다윗과 예수님이 나오는 엄청난 이 장자의 축복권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죠. 장자권은 이렇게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짧은 구절이지만 앞으로의 이야기에서 아주 많은 것을 말해주는 그런 배경으로서 이 구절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35장은 이제 이삭이 죽었다라는 기록으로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이 구절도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는 구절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28장 21절에 보면 야곱이 베델에서 꿈을 꾸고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세기 28장 21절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고 하나님께서 야곱을 끝까지 인도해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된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이제 결론을 내리면서 35장을 아주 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야곱은 세겜을 떠나 다시 베델로 올라갑니다. 자신에게 있던 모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정결하게 나갑니다. 거기 베델에서 야곱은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게 됩니다. 언약의 특징은 상호간에 서로가 누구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11절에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당신을 밝히십니다. 그리고 야곱은 이스라엘이다 라는 이름을 부여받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야곱이 서로의 이름을 부르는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언약의 특징은 이 약속에서 나타나죠. 생육하고 번성하게 해주신다. 이러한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한 나라 이스라엘이 나타나게 되고 여러 민족이 나타나며 왕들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십니다. 또 후손들에게 땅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인격적인 관계, 언약 관계가 하나님과 함께 형성이 되어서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언약 관계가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라헬이 베들레헴에서 아들을 낳고 난산으로 인하여 사망하게 됩니다. 라헬이 베들레헴에서 겪은 고통은 예수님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고통을 라헬이 겪은 고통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때 많은 아이들이 죽었던 그 사건의 예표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짧지만 야곱의 아들들이 나타나면서 유다와 요셉이 어떻게 장자권과 그 정통성을 이어받게 됐는지 우리들에게 짤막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야곱이 아버지의 집으로 가고 거기에서 이삭을 장사했다라는 이 짧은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창세기 35장의 내용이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도움이 되셨습니까? 질문이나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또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제게 큰 격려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퍼져나갈 수 있도록 주변에 추천해 주시고 공유해 주십시오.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말씀 사역에 동참해 주셔서 저에게 큰 힘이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과 인격적인 언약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기시는 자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